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매일 성경 본문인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에는 동정녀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금일 말씀을 통해 마리아와 요셉을 만난 천사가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에 대해 세 가지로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뜬 굴뚝에 연기가 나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 속담의 의미는 모든 일이든 이유가 있고 원인이 있다는 뜻이죠. 모든 일에는 원인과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에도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천사가 마리아와 요셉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는 내용입니다. 천사의 예고대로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과연 무엇입니까? 첫 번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오늘 본문은 죄인의 구원을 위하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그 이름 속에 이 땅에 오신 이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천사는 예수라는 이름이 구원자의 뜻을 가졌다고 전하죠. 히브리어의 호세아가 헬라어로 바뀌면서 예수가 되었습니다. 호세아의 뜻도 구원자이죠. 즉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도 요한 역시 내가 온 것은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또 다른 이유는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23절 전반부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여기서 말하는 아들이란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나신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족보가 예수님의 인간 기원을 보여준다면 탄생기사는 신적인 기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난 다윗의 후손이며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하고 온전한 중보자가 되실 수 있어요. 예수님 외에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죄가 없으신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시고 죽음을 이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마지막 이유는 바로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함이라고 마태복음 23절 후반부에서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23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네. 예수님은 죄악된 세상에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질고와 슬픔을 대신 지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3년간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과 생활하시며 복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죄 해결 없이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고 우리가 하나님의 처소가 될 수도 없습니다. 구원의 방식도 목적도 모두 여러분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없이는 교회를 이룰 수도 없고 모든 민족을 향한 선교도 꿈꿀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마태는 족보와 이름을 통해 그 답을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이요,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구주요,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이심을 분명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며 임마누엘은 그 이름을 믿는 이들에게 주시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지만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며 장차 다시 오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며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런 복된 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러한 이유를 우리는 복음 또는 기쁜 소식이라고 부르죠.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이 기쁜 소식을 내 가족이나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하는 이유는 모든 영혼이 구원을 얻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오늘도 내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직장의 동료나 이웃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전함으로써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길 바랍니다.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구원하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칭찬해 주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꼭 이 사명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을 품은 자로서 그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이 복음이 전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사랑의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구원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입술을 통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끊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